자, 어, 이하고요. A하고 B하고 십사가 있는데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답니다. 자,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어떻게 배웠습니까? 양쪽 끝에 두 개씩 더한 거 똑같다 이렇게 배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거 똑같기 때문에 답은 그냥 십육이에요. 그죠? 어, 요거 그냥 알고 계시면 좀 빠르게 가겠죠? 막 여러 가지 계산할 필요 없이. 그죠? 어. 자, 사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극한값 영의 좌극한이니까 사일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의 우극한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그럼 답은 육이 되겠죠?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오 번. 오 번 탄젠트 그래프인데 y는 이하고 만나는 개수니까 자, 한번 그려봅시다. 자, 탄젠트 그래프는 무슨 선이 존재하니까? 점근선이 존재하니까 점근선을 먼저 그려주셔야 되겠죠? 자, 탄젠트 점근선, 최초 점근선 얼마입니까? 이분의 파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파이 먼저 그려주시는 거예요. 자, 됐죠? 그리고 탄젠트 주기 얼마니까? 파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파이 단위로 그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서 그 다음 점근선은 이분의 삼 파이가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몇 파이, 몇 파이까지? 오 파이까지 간다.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차피 반복되니까 그냥 좀 일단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가 이제 파이가 될 것이고 여기가 이 파이가 될 것이고 이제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그리고 선 y는 얼마가 되는 거 찾으라고? Y는 이가 되는 거 찾으라고? 어, y는 이렇게 찾으면 되겠다. 그지? 예. 자, 그럼 이렇게 만나는 거지, 이제 이렇게. 음. 이렇게까지. 그랬을 때 몇 파이까지? 오 파이까지? 좀 많네? 그지? 그러면 삼 파이가 있을 거고, 그지? 올라가고, 사 파이가 있을 거고, 그지? 올라가고, 이렇게 있을 건데, 오 파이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그으면 이거 오 파이 넘는 거야? 그지? 이건 오 파이 넘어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와야지. 그래서 몇 개 되는 거야? 다섯 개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어요? 음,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육 번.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답니다. 오케이. 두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면 뭐가 가능하니까 먼저 연속이 되죠? 네, 미분 가능하면 연속되니까 위에다가 일 넣은 거 a 더하기 b 더하기 얼마? 일하고 밑에다가 일 넣은 거 삼 비 마이너스 일하고 둘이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고, 미분 가능하니까 뭐도 같아야 돼? 좌미분 계수하고 우미분 계수도 같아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미분하자. 자, 미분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이 에이 엑스에다가 더하기 b고 마이너스 삼 비가 되면서 위에다가 일 넣게 되면은 이 에이 더하기 b가 되고 아래 거 마이너스 삼 비가 돼서 얘랑 얘랑 연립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에이가 얼마가 되냐? 예, 마이너스 사 비가 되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 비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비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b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 비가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a와 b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됐어요. 고. 자, 다음. 아직 그렇게까지 막 어렵고 그렇지 않죠? 예, 아직은 안 끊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응. 사 점짜리 나오면 딱딱 끊어갈게요. 알죠? 어, 삼 점짜리 좀 어려운 거 있고 그러면 딱 끊어갈게요. 사실 삼 점짜리를 풀어보질 못했어요. 시험지를 방금 받았거든요. <laughs> 백지야. 어, 삼 점짜리를 풀어보지 못해요. 나도 지금 문제를 처음 보는 중이에요. 어, 그냥 보는 겁니다. 근데 주고 싶은데 문제를 못 외웠어. 어, 자. 혹시 시험지 없는 사람 또? 어, 다 있어? 어, 오케이. 자, 칠 번 보자. 자, 에프 프라임 x가 이렇게 되고 에프 일이 일일 때 극소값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아, 그러면 f prime x 써놓고 시작하면 되겠다. 그지? 자, 삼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 엑스 될 거고, 자, 에프엑스 구하자. 자, x 세제곱에다가 어, 삼 엑스 제곱이 되고 플러스 c 이렇게 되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일이라 그랬으니까, 자, 일 넣어서 c 찾읍시다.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돼서 요게 일이고요. 자, 그럼 c는 삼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근데 문제에서 극소값 원하고 있고, 극소값 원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위에 돼 있네요. 그죠? 얼마로 묶으면 돼요? 삼 엑스로 묶어서 이렇게 되니까, 오케이, 그래프의 개형은 나왔습니다. 영하고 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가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극소값 찾고 싶어 라고 했으니까 여기 얘기하는 거 맞습니까? 예, 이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대입하니까 팔이고 십이고 씨가 삼이 되겠네요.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됐어요. 오케이. 자, 팔 번 갈게요. 자, 팔 번 가니까 얘하고 얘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m의 최소값을 구해줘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일단은 지수함수 두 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십육분의, 십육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이렇게 되면 어때? 밑이 똑같네. 밑이 똑같네. 그지? 밑이 이로 맞출 수 있겠네. 그래서 자, 얘는 이분의 일의 네 제곱하고 x 마이너스 m제곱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까? 몰라, 어떻게 쓸지는. 그냥 이렇게 써 일단. 그제 정리가 되니까. 정리되니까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이 일 사분면에서 만날 건데, 오케이, 아는 거 나왔다. 그지? 얘 같은 경우는 미지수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그릴 수 있잖아. 그지? 얘 점근선 얼마야? y는 얼마? 음, y는 일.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밑이 일보다 크니까 무슨 함수? 증가함수. 그지? 증가함수 되게끔 그려주면 되겠지? 이렇게. 자, 됐죠? 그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자, 요 함수 무슨 함수?
감소함수 맞습니까? 응, 감소함수입니다. 그럼 얘는 점근선이 지금 y, y는 x예요, 그냥. 아, 저, 그, y는 영입니다. x축이 점근선이에요. 그러면 얘가 감소함수 그래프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요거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을 거냐면, 요거 그래프 무조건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감소함수니까. 여기서 m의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냐는 거지. 그걸 가지고 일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한다 그랬으니까 일사분면 만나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이런 식의 만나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만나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보는 겁니다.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움직여 봐요. 그죠? 이쪽으로 가면 계속 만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죠? 이쪽으로 가는 거 문제 없죠? 네, 계속 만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럼 반대편 이렇게 하니까 어? 어? 하다 보니까 오케이. 여기를 지날 때까지만 만나겠네요. 자, 이해됐어요? 음, 얘보다 이 뒤쪽으로 더 가게 되면 이렇게 돼버리면은 일사분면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 요 점을 지나기 직전까지겠구나. 여기가 얼마냐면요. 여기다 영 넣으면 되니까 이예요. 아, 영 콤마 이를 지나면 되겠구나. 그래서 영 콤마 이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분의 일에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플러스 m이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럼 m은 얼마면 되겠습니까? 음, 오면 되죠. 그죠? 오가 맞습니다. 됐죠? m이 오예요. 그러면 오보다 어떠면 돼요? 오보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음, 문제에서 무슨 값 구하라고 했어요? 자연수 m의 최소값이에요. 그죠? 그러면 오보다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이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 얘가 x 빼기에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는 이 상황에서 녹색깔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요 값 커져야 돼요? 작아져야 돼요? 커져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m은 오보다는 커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네요. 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 들어가면 여기 지나는 상황이 나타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보다 커서 여기 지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m이 얼마다? 육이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되겠네요. 자, 조금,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요거 정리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요거. 자, 뭘 정리할 거냐면 지수함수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한 번만 적어보고 갑시다. <clears throat> 자, y는 a의 x제곱꼴이고 그 첫 번째가 영부터 일 사이, 밑이 일보다 작으면 그래프의 개형은 뭐 하고 있다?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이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따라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된다. 됐지? 요거 정도는 머릿속에 있어야 돼. 오케이. 로그 함수는 또 조금 이따 나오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밑이 일보다 큰 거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그려준 거고, 밑이 일보다 작은 건 감소하게끔 그려준 거고. 오케이. 외워야 돼. 예, 외워야 돼. 음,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구 번. 각변환이네요. 그죠? 자, 저번 주 토요일 날 모의고사 풀면서 각변환 연습하고 가셨으면 요거 풀었겠네요. 일단은 식을 정리할 거니까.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홀수, 짝수. 홀수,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동경 이분의 파이에서 조금 빠졌으니까 일 사분면, 그래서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두고 곱하기. 자, 얘 같은 경우는 홀수, 짝수, 짝수. 그렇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에다가 파이에서 조금 넘어갔다. 그지? 파이 조금 넘어가면 삼 사분면. 그래서 플러스. 자, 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코사인이고 사인이고 코사인분의 사인 해주고 싶다. 그지? 그래서 코사인 넘어가면 이 코사인 제곱이 사인 제곱이다까지 문제없다. 그지? 자, 그래 놓고 나서 항상 머릿속에 같이 있어야 되는 거 뭐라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써먹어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요게 일이니까 요거 가지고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코사인 제곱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시면 되고, 그러면 코사인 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죠. 얘를 여기다가 휙 휙 하니까 삼분의 이면 되겠네요. 그래서 사인 제곱은 삼분의 이가 나오겠습니다. 음. 자, 이렇습니다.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 점, 삼 점짜리는 교과서적인 내용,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정리해주는 내용만 정확히 외우고 있으면 문제 풀릴 거예요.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 점짜리하고 이 점짜리만 먹고 들어가면 일단 사십팔 점이 확보가 됩니다. 사십팔 점 확보되고, 그 상태에서 사 점짜리를 몇 개 주워 먹으면 그러면 이제 오십 점, 육십 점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공부를 계속 하게 되면 한두 개씩 더 맞게 되고, 그러면 이제 계속 점수 올라갈 겁니다. 알겠죠? 어, 그렇게 계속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자, 옆에 가방이랑 좀 치워주세요. 자, 구 번. 아, 십 번. 자, 십 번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내신 기간에 굉장히 많이 했죠? 예, 십 번. 응, 앞에다 놔, 그냥. 이 앞에 의자에 놔. 자, 이거 무슨 문제예요? 상수, 정적분 들어가 있으니까 상수로 치환하는 문제였죠? 예, 그래서 얘는 유형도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거는 가장 기본 문제로 나온 거지만 어, 계속 나올 겁니다. 이렇게 상수 치환. 왜? 영부터 이까지 적분했으니까 상수잖아요. 그죠? 왜냐면 t에 관한 적분한 다음에 이 넣고 영 넣고 했으니까 문자가 하나도 안 살아남거든요. 됐죠? 이렇게 놓고, 자, 그렇게 되면 에프엑스가 얼마? x 플러스 k가 되죠? 예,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해라? 제발 부탁인데 박스 좀 한번 그려줘라.
음, 박스 한번 그려서 정리 좀 해라. 자, 박스 해놓으니까 어때요? 아, 여기다가 얘를 대입했더니 K가 나온 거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투입합시다. 투입. 자, 영부터 이까지 t 플러스 k에다가 dt가 돼서 요게 k가 되겠죠? 자, 그럼 적분하면 되겠네요. 이분의 일의 t제곱이고, 자, 케이티가 되겠죠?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k가 되니까 이 대입하면 이고요. 그 다음에 이케이가 돼서 요 값은 k니까요. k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 나왔죠? 에프 삼 구하는 거니까 삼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답은 일입니다. 자, 됐어요. <coughs> 아, 이거 우습게 보지 마세요, 이거. 십 번. 아, 십 번 가끔 우습게 보는 놈들이 있는데, 이거, 이거 봐라. 이제 나중에, 지금이야, 이제 시험 본 지 며칠 안 됐으니까, 에? 뭐 되게 쉽네. 이렇게 느껴지지만, 그냥 며칠 지나고, 이제 몇 달 지나고 나봐라. 이제, 어우, 이게 뭐였지? 이런다, 이제. 박스 그리는 거. 어, 쌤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텔레비전 그린다고 막 이렇게 해서 장난치고 막 그랬는데. 알겠죠? 어, 어쨌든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음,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십일 번. 자, 에이 삼이 육이래요. 에이 삼이 육이고, 공비가 양수인 등비 수열이 있는데, 뭐야, 이거는? 에이 사를 주고, 에이 오를 주고, 그 다음에 이에다가 에이 육을 주고, 에이 칠을 주고, 그 다음에 삼에다가 에이 팔을 주고, 그 다음에 에이 구를 줬어? 그리고 에이 일 구하라는 거야? 네. 어, 인쇄도 에이 일 구하는 거래. 어, 뭐야, 그러면? 이거 그냥 일반항 쫙 써도 되겠다, 일단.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가. 오케이? 뭐 특별히 막 공식 떠오르지 않고 그러면 그냥 직관적으로 가라고. 아, 그냥 공식 써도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좀 째려볼까? 뭐 있을까? 뭐 있냐? 여기서, 여기서 여기 만들려면 알제곱 곱하면 되지. 여기서 여기 곱하려면 알제곱 곱하면 되는 거 보여? 그러면 요거 잠깐만 t라고 놓으면 이거 t고 이거는 그러면 이 알제곱 t 이렇게 써도 되나? 그치? 그 다음에는 이거는 그러면 삼 알 네제곱 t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까지 되는 거지, 그러면. 됐네, 그러면. t제곱 없어지네. 인수분해 된다. 끝났다, 그치? 여기 더 쉽다. 됐어요? 음, 그러면 삼 알 네제곱에다가 이 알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일, 삼이고 일, 일 되면서 마이너스 이렇게 주면 되지. 그럼 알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거나 삼분의 일이면 되겠다. 그지? 어, 그러면 에이 삼이라 그랬으니까 에이 삼은 에이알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게 육이니까 요게 삼분의 일 되면서 답은 신발이 되겠네. 자, 됐어요. 네, 요게 출제 의도네요.
물론 이거 일반항 쓰시고 한 거 나쁜 건 아닌데요. 예, 요게 출제 의도겠네요. 요게. 됐습니까? 어, 뭐 그냥 일반항 써서 푼 친구들 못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잘 하셨고요. 이렇게 가, 이렇게 해서 어, 뭐 이렇게 하면 좀 쉽네라는 게 좀 느껴지시면 이런 것들 배워가시는 거예요. 알겠죠? 예, 오케이. 요거 잠깐 해볼 시간 드릴게요.